물어본대. 그 간호사들이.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녀들 것까지 내가 이거 garlic 면 만드는 거야.
응. 아, 그래요? 어, 난 언니 지금 나는 그거 하는 줄 알았어.
우리 좋아하는 garlic 면.
피자.
아니, 이거 피자 도우 갖고 만드는데 이게 빵집보다 나는 빵을 잘 안 먹잖아.
<laughs> 어, 어, 아, 어, 어,
이 빵집 빵보다 이 도우빵이 더 맛있대.
응. <gasps> 오,
왜냐면 우리 모르겠어. 사람들이 이거 좋아한다고.
어머, 신기하다. 그렇게, 어머, 면을 그렇게,
나는 이렇게 쓸어서 알뜰하게 써 그냥.
어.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 오븐에다가 한 10 minute 굽는 거야.
<gasps> 근데 이런 거 노하우 공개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공개도 돼. 다 요새 있지.
어,
제대로 음식 만드는 사람이 어차피 없어.
어, 어.
나는 이거를 국화빵처럼 이렇게 만들어.
아, 그거. <gasps> 그거 조그만 거?
그래서 이거를 오븐에다가 굽는 거야.
어.
이게 최고 많이 불었을 적에 만들어야지 이스트를 fresh yeast를 써야 되거든.
신기하다, 언니야. 어, 어,
피자 도우가 조금 오래된 건 조금 부풀었다?
어, 응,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면 최고 맛있어. 최고 많이 부풀었을 때 이게 최고 맛있어.
어, 응, 응,
장갑 끼고 만들어야 되지. 요새 그래도 그 장갑 끼고 만들잖아.
어,
아, 장갑 끼고 뭔 일이겠니.
어, 그렇지. 응,
나는 이렇게 만들어. 이래야지 이렇게 예쁘더라고.
응, 응.
면 들어가니까 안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는구나.
<laughs> 요새는 유튜브에서도
어, <gasps> 신기하다. 어.
이걸로 해서 까대기 만들어서 기름에 튀기면 진짜 맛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 소리랑 나랑 맨날 하는 거야, 장난.
어. 아, 그렇게 해서 모양을.
근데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 나는.
그렇지. 어,
Chicken soup이 chicken stock이라고 한국 사람들은 chicken stock 되게 고급스럽게 팔아.
응, 음,
근데 chicken stock이 뭐냐, 치킨 삶고 나면 그 위에 기름, 닭기름이지.
음,
한국말로 하면 그냥 닭기름을 얼려놓은 거야.
어.
고체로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어, 어, 어.
근데 한국 보면 다 그것을. 그래서 내가 지금 우리는 그 chicken wing을 오븐에다 굽잖아.
응, 응.
오븐에 구우면 기름이 쫙 나. 그거 여기서 구우면 핫소스 다 막혀. 그게 완전히 젤리가 되잖아.
어. 아, 어, 어, 어,
젤라틴 되잖아. 그래갖고 핫소스구멍이 우리가 생전 안 맥히는데 맥히는 거야.
어. 어,
그다음부터 내가 그 기름을 그냥 버리거든. 근데 우리 흑인애가 내가 그걸 버리니까 자기 그걸로 수프를 끓여 먹는 거야.
어, 응,
<laughs> 그럼 수프를 먹다 기절했잖아.
음, 어.
근데 너무 잘 먹어, 흑인애들.
아, 그렇구나. 그걸로 만드는구나.
절대 먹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음, 음,
나중에 몸 다 망가져. 우리 데니얼 집사님 그런 거 좋아하다가 아직 too ready.
음. 우와, 어, 어, 어. 조심해요.
It's not ready.
와, 이게 진짜 크다. 네, 아, 신기하다.
버터를 딱 발라서 먹어야지. 버터가 안 들어가면 이놈의 음식은 음식이 아니에요.
음,
참 맛, 요렇게 먹으면
음, 음.
그래요? 그다음에 요 garlic, 여기다 garlic 넣고, 그래, 여기다 garlic이잖아.
아, 여기다가. 그치, 그치. 어.
Garlic을 이렇게 발라야 돼. 그러잖아, 이렇게
아,
발라줘서. 이거 저게 마켓에서 한국에서 이걸 수입해서 팔더라. 우리는 소리고 나는 보면 항상 놀래지.
음. 다 만들어서, 어.
얼마나 맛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음. 와, 맛있겠다. 어, 어, 응, 응, 음.
치즈야. 이게 fresh가 있고 dry one이 있는데 이렇게 fresh를 하면 이게 맛있어.
와, 더 맛있어 보인다. 이야.
파슬리를
클래식에.
이렇게 해서 피자 소스랑
아, 응. 냄새도 좋다.
피자 소스랑 이렇게 찍어서 가져가세요.
응. 어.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드시면.
아, 맛있겠다. 어, 이거 금방 이거 만든 거예요. 아, 신기하지. <laughs>
이것도 진짜 맛있고. 어떻게 이렇게 구워지는 거야? 모양 예쁘다. 아까 언니가 만드는 거 봤는데. 음.